우. 우. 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 오늘은 스톤티 해부 영상입니다. 스톤티. 얘는 천장에 아까처럼 매달려 있어가지고 혓바닥을 내밀고 막 혓바닥에 뭐 걸리면 잡아먹는 애인데 혓바닥을 표현 못했어요. 일단 이빨을 다 제거해주세요. 안 그러면 손가락 물어서 죽여요. 자, 머리를 떼주세요. 머리인지 입인지 잘 몰라요. 자, 여기를 이렇게 점선을 떼주세요. 그러면 안에 텅텅 비어 있습니다. 텅텅, 아주 텅텅. 몬스터 클레이로 만들어서 그런지 단단하네요. 오! 여기 약간 볼록 튀어나온 데가 있는데 여기에 자르는 곳입니다. 그럼 아무것도 없습니다. 참 신비롭지 않은 생물이네요.
다음에는 한번 여왕의 하이브를 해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왕. 짜잔! 여왕에게서 얻어왔습니다. 일단 알이 꽉꽉 차있군요. 이거는 안 잘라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렇게 약간 이렇게 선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똑 잘 빼줘요. 그래서 여왕이 제일 잡기 쉬운 몹입니다. 일단은 막힌 알들을 다 빼주고요. 아, 쟤는 2차 여왕입니다. 1차 여왕이 죽었어요. 이렇게 하면 구멍이 보입니다. 짜내면 이 더러워요. 1차 저기다 두고, 저기가 보관소예요. 이미 많이 해부해봐서 보관소까지 샀어요. 이제 끝입니다. 다음에는 저 통기지를 먹방해 보겠습니다. 자, 통기지 먹방하러 왔습니다. 안에 100% 주스가 함유되어 있다던데 진짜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댓글도 달렸어요. 웅겜님, 저번에 통기지 그거 제가 찾아보니까 100% 주스, 어? 진짜네. 100% 과즙 주스가 있다던데요. 꼭 사서 해보세요. 나는 주이킴 님께서 올리자마자 바로 메시지가 왔습니다. 오, 맛있겠다. 생긴 것도 맛있게 생겼지 않나요? 일단 눈 떼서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닭고기 맛 나요. 자, 이제 주스를 마셔보겠습니다.
좀 마셔봤는데 이건 맛없어요. 그래도 주스를 끝까지 마셔보겠습니다. 손으로 잡을 수 있어서 좋아요. 주스인데. 자, 이제 끝까지 다 찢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는 내장이 없나봐요. 내장이 안 보여, 이거. 주스가 참고로 이놈의 피라고 하네요. 피인데 맛있네요. 오, 이 정도면 거의 찢어 발겼는데. 자, 이제 이 고기를 떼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고기. 근데 여기 이거 피 때문에 미끌미끌해졌어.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사서 드셔보세요. 다음에는 투월치 먹방 해보겠습니다. 안돼, 투엘치가 살아있는 채로 왔어요. 오. 하여튼 오늘은 투엘치를 먹방 해보겠습니다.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 눈구멍으로 조심히 조심히. 와, 맛있어 보인다.
오. 이런 심장이 나왔습니다. 먹어볼까? 맛없어요. 심장은 떼서 먹으세요. 독이 있대요. 일단은 이것도 과즙 있다대. 과즙은 여전히 맛있네요. 응? 여기 과즙이 더 이게 뭐죠? 이거 이런 게 왜 달려있지? 이게 뭐야 이게? 조랭이 떡을 먹었나 봅니다. 정말 얘는 알 수 없는 생물입니다. 오. 오, 손 한번 먹어볼까? 꼬리. 으. 아, 맞다. 꼬리엔 독침 있지. 모르고 먹었는데. 괜찮아요. 주사 맞으면 돼요. 얘네 주사가 있어요. 주사 맞으면 독침 먹었어도 괜찮아요. 먹방 끝. 오늘은 불버그 눈알을 먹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맛있다고 댓글을 달아주는데 눈알이어서 맛있을지 안 맛있을지 모르겠네요.
생선 눈알은 좋아해도 외계인 눈알 먹는 건 처음이다. 어? 어? 어, 뭐야 이게? 징그러워. Help me. 이런 바퀴벌레가 나왔습니다. 찾아볼게요. 기생충이라네요. 등에 알을 베고 다닌대요. 자, 불버그 먹는 방법을 볼게요. 기생충 있던 거라 조금 먹기 좀 그렇지만, 기생충을 찍어 먹으면 맛있대요. 살려줘. 먹. 아야. 저가 한 마리 더 있으니까 하나 더 찍어 먹을게요. 그만 더. 맛있군요. 마셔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그토록 유명한 주스예요. 됐다. 이제 나머지는 고기라 먹어도 되지만 맛없대요. 오, 아주 말랑말랑해요. 다음에는 펠라를 먹어보겠습니다. 자, 펠라도 오늘 준비해왔습니다. 역시나 눈은 떼주고요. 근데 오늘은 주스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펠라는 주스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피가 없이 살 수 있다는 뜻.
근데 갑자기 주둥이가 갑자기 떼졌네요. 이걸로 사람의 그 머리에다가 이렇게 팍! 이렇게 촉수를 이렇게 뾰족하게 만들어서 팍! 박은 다음에 이렇게 펼쳐져서 쪽쪽쪽쪽 빨아먹고 가는 녀석입니다. 하지만 불에 약하니까 화염방사기맨한테 구해달라고 요청하면 되지요. 얘 뇌를 한번 쪽쪽쪽 빨아먹어볼까요? 좀 먹기는 그렇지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 왜 이래? 아주 맛있었습니다. 만족했습니다. 펠라도 사서 드셔보세요. 다음에는 인피니티 잼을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메롱하고 있는 표정입니다.
I lost my
안 되군. 이거를 넣어야겠어.
Most people did after the crumble until I met you. You were never alone.
내 말 들어 들려. 조이진. 잘 들려.
You only thought.
아니, 아직 못 가지.
오. 암냠냠냠. 참 맛있어요. 여러분도 먹어보세요.
일단은 두개골을 제거한 뒤 피를 빼내주세요.
He's okay. The last men are after us. After him. These kids and I can use a place really well.
그 다음 나머지는 부셔주세요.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데 이거 좀 만지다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알아서.